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살이 빠져요.
아, 힘드네. 아. 어, 여기 느낌 빡 오는데요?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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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풀로 할 거예요. 그렇지.
완전요?
여기서 up!
우와!
풀로 내려갈 때 많이 하시는 실수가 허리가 이렇게 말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루틴을 표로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모델님은 어, 많이 보셨겠지만 러브웨이 컨텐츠에 나오셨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디였지? 아, 러브웨이.
<laughs> 너무 이것저것 나 다이어트 할 때 운동 뭐 하세요?
<laughs> 러브웨이. 저는 유산소 위주로 많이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살이 처집니다. 다이어트를 할 거면 웨이트를 같이 하세요. 내 웨이트 중에 살이 제일 많이 빠지는 웨이트가 뭘까요?
하체.
오, 맞아.
음.
하체를 하면 살이 진짜 많이 빠져요. 왜 그러냐면 인체에서 하체 근육이 제일 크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하면 그만큼 칼로리 소비가 많아서 다이어트가 진짜 많이 됩니다. 승현님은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 오늘 알려드릴 거니까 여름 준비를 위한 하체 다이어트 운동 루틴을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예 루틴을 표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특히 여름철에 운동하면은 땀이 많이 나잖아요.
네.
요즘에 날씨가 또 더워져서 운동하시는 분들 중에 발냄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풋 데오드란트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해요. 효과 확인을 위해 운동 전에 발 한쪽에만 뿌려보고 진짜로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음.
발을 한쪽에만 <laughs> 뿌려보고 끝났을 때 제가 진짜 냄새 두 군데를 비교해가지고 뿌린 쪽이랑 안 뿌린 쪽 중에 하체가 끝나고 나서 냄새가 어떻게 다를지 제가 솔직하게 리뷰를 <laughs> 발냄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만요? 음. 네.
솔직히 말해서 저는 발냄새가 엄지발가락에서 나요.
<laughs>
<laughs> 딴 데선 안 나고.
엄지발가락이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맡아보잖아요.
왔어요? 음.
어쨌든 겨드랑이엔 데오드란트 많이 뿌리잖아요. 근데 발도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도 한번 뿌려보고 모델님도 한번 뿌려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음. 네. 어. 네. 오른쪽에 제가 뿌려볼게요.
오른쪽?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왼쪽에다.
왼쪽.
데오드란트 안 써보셨어요?
온 잘 안 써요.
아...
<gasps>
자신이 있거나 매너가 없거나. 그럼 한번 뿌려볼게요.
알겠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확실한 효과를 위해서 여기 안에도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
네. 안 해도요?
냄새 되게 좋다.
우와.
저는 왼쪽에 뿌렸고 모델님은 오른쪽에 뿌렸으니까 운동이 끝나고 발냄새가 나는지 한번 체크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하기 전에 제가 냄새를 한번 <laughs> 왼쪽 안 뿌렸죠?
네.
자신 있어요? <laughs> 있죠?
<laughs> 그럼 석기님도 저 냄새 마-, 해주세요.
아, 오케이. 그럼 동시에 맞는 걸로.
뿔리님과 발냄새 공유할 줄이야.
<laughs> 발가락을 맡으면 좀 이상하니까 신발 냄새를 맡아볼게요.
아.
<laughs> 진짜 평소에 열심히 신으시나 봐요.
아, 이거 운동할 때마다 러닝을 요즘 한강공원에서 해가지고 비유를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조금 나요, 조금, 조금.
그 땀 냄새요?
꼬랑내.
석기님도 주세요, 그러면.
아, 저는 근데 이거 새 거라.
아, 새 거예요?
네, 전 안 나요.
어, 그러네.
어, 나 이거 새 거라.
아, 억울하다. 너 뭐 하나 사올걸?
꼬랑 승현님이랑 함께 하체 운동 루틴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가장 먼저 레그 익스텐션을 할 건데, 여러분이 다이어트가 목적이면 일단 횟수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횟수는 스무 번으로 할 거고, 허벅지에 펌핑감, 혈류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방 연소가 잘 돼요. 선피로를 주고 그 다음에 메인 운동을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엉덩이를 최대한 집어넣고, 자, 시작.
네.
자, 하나, 그렇죠. 웨이트 트레이닝은 올릴 때 빠르게, 넷, 그렇지. 더 빠르게 올려, 일곱, 그렇지. 바로 올리고, 여덟, 그렇지. 더 높이, 아홉, 더 높이, 하나, 그렇지.
우와! <laughs>
둘, 그렇지. 아홉, 마지막 버텨요. 오 초, 사, 삼, 이, 일.
우와!
오케이.
와, 여기 느낌 빡 오는데요?
자, 무게를 한번 올려서 스무 번을 다시 해볼게요. 다이어트 하체 루틴이기 때문에 삼십 초에서 사십 초만 쉬면서 해볼게요. 하나, 올릴 땐 빠르게, 항상 빠르게. 둘, 올릴 땐 빠르게. 셋, 그렇지. 넷, 그렇지. 일곱, 더 내려. 여덟, 아홉, 마지막 끝까지.
우와!
오, 사, 삼, 이, 일.
우와!
오케이. 좀 쉬었다가.
아, 힘드네. 음.
가볍게 스무 개를 하면 의미가 없고, 스무 개를 간신히 할 수 있는 무게가 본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이어트 할 때 레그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중량으로 하는 것보다 중저강도 정도로 이십 회를 채우시면 라인을 잡으면서 좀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항상 여기 고관절이라는 부위를 뒤로 당겨서 여기 패드에 꽉 붙여요.
네. 네.
자, 올릴 때는 확 올리고 내릴 때는 천천히 완전히 이만큼 내려야 돼요. 자, 가자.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자, 냄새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laughs> 여덟, 꼬랑내가 시작했습니다. 아홉, 그렇지. 열, 더 높이, 아홉. 오케이. 좀 쉬었다가.
아, 힘들어.
지금 이 무게가 딱 스무 개가 맞는 거예요, 승현님은.
네. 아, 그래요?
여기 손잡이가 있는 이유가 엉덩이가 뜨지 말라고 있는 거니까 여기를 꽉 잡아서 엉덩이를 딱 붙일 수 있게.
네. 음. 그거.
하나, 최대한 높이, 정점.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자, 안 올라가잖아. 여섯, 더 올려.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자, 내려와서 보여드릴게요.
어, 진짜 힘들다. 네. 나만 죽을 순 없어.
이거를 승현님이 할 때 이게 힘들다, 무겁다고 엉덩이가 자꾸 들려.
<laughs> 네.
허벅지가 충분히 이완이 안 돼요. 무릎을 이렇게 밀어줘야 엉덩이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여기 대퇴근만 자극이 됩니다.
아. 네.
지금 보이죠? 이렇게랑 이렇게랑.
네.
무겁게 짧고 굵게 할게요.
아! <laughs>
야, 잠깐만. 좀 무겁다.
땀 났어요, 근데?
어, 땀 났어요.
진짜요?
밑에서 올라오겠다.
아. <laughs>
와. 우리가 아까 대퇴부 앞쪽을 했으니까 이번에 뒤쪽을 할 거예요. 엎드린 상태에서 딱 붙여야 돼요. 여기를 허리를 쭉 눌러서 배에 힘을 줘서 여기 패드에 딱 붙인 상태에서 더 끝까지 올려, 더 끝까지, 네, 여기까지.
저요?
그리고 내릴 때는 더 더 더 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올릴 때는 끝까지. 그렇지. 다섯, 그렇지. 내릴 때 여기 힘주고, 아홉, 오케이, 천천히 여기서 그대로 있어요. 레그 컬은 햄스트링을 좀 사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발끝이 좀 이렇게 핀 상태에서 하게 되면 허벅지 뒤에를 조금 더 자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시작! 하나, 올릴 땐 빠르게. 그렇지. 속도는 항상 수축은 빠르게, 이완은 천천히. 셋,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좀 쉬었다가 마지막 세트 해볼게요. 높이 둘, 그렇지. 넷 때 천천히 빠르게 셋, 그렇지. 아홉, 가동 범위가 항상 열, 너무 많이 피면은 여기 오금 다치니까 하나, 내릴 때는 여기까지만. 둘, 많이 내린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끝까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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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진짜 운동 스쿼트를 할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선피로를 하고 메인 스쿼트를 하게 되면 진짜 가벼운 무게로도 그냥 펌핑감 진짜 많이 올 거예요. 빈바로 할 거고 대신에 가동 범위를 풀로 가져갈 거예요. 그 상태에서 자 스쿼트 시작. 자 하나, 그렇지. 무릎이 모이면 안 되고 다리 더 벌리고, 자 앉아볼게요.
네.
그렇지. 그리고 쭉 더 앉아요. 완전 풀로 할 거예요. 그렇지.
완전요?
그래서 up, 둘, 그렇지.
우와!
자 앉아요. 그렇지. 여덟, 바로 앉고, 아홉, 무릎 벌리고 시선 들고, 그렇지. 열, 자 스무 개 채워야 돼. 자 바로 앉아, 바로. 아홉, 자 마지막, 마지막, 가자.
아.
오케이.
아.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살이 빠져요. 이게 여성분들이 뭔가 고중량은 하기 싫고 살은 빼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럴 때 많이 하는 방법이거든요.
어.
가동 범위는 최대한 써서 엉덩이까지 쓰면서 칼로리를 많이 태우는 거. 꼬랑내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laughs> 스쿼트 할 때 승현님도 그렇고 많이들 실수하는 게 풀 스쿼트는 좀 달라요.
아니, 이걸.
풀 스쿼트는 여기까지는 하프까지는 잘하는데 풀로 내려갈 때 많이 하시는 실수가 허리가 이렇게 말려버리는 거예요. 허리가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리면 절대 안 돼요. 말리는 순간 허리에 부하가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허리가 말리게 되면 허벅지로 힘이 다 들어가고 무릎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스쿼트 풀로 할 때는 특히나 더더욱 허리를 펴서 복부를 힘을 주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풀 가동 범위로 앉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 힘으로. 근데 만약에 잘못된 자세를 하면서 이렇게 몸이 말리는 거예요. 이러면 풀 스쿼트를 안 하는 게 나으니까 항상 허리를 피는 걸 해주시고, 풀로 잘 앉아도 일어날 때 무릎이 막 이렇게 모으면서, 그럼 무릎이 많이 다치니까 무릎은 모이지 않도록 엉덩이 풀로 앉으면서 완전히 앉아요. Up! 그렇지. 하나, 잘 앉았어 방금. 풀로. 그렇지. 둘, 오, 잘하네. 허리 잘 펴고. 셋, 그렇지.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다섯, 그렇지. <laughs> 여섯, 허리 펴고. 아홉, 자 마지막, 마지막. 죽음에 죽어. 마지막 가자.
오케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백 번 하시면 되거든요. 왜냐면 승현님은 더 하면은 호랑내가 너무 <laughs> 심해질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건데, 한꺼번에 연속으로 백 개를 하는 것보다 조금 나눠서 하시고, 끝나고 나서 더 중요한 건 심박수가 너무 높지 않은 중저강도 유산소를 삼십 분 타셔야 지방연소가 제일 잘 되니까 그 조합으로 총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오늘 알려드린 루틴대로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땀이 많이 나셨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진짜로 뿌린 쪽이랑 안 뿌린 쪽 냄새 차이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 데오드란트를 한 번 더 뿌리고 안 뿌린 쪽과 냄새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이게 보니까 회색은 신선한 우드 계열의 향이라고 하고, 흰색이 상쾌한 머스크 계열의 향이래요.
음. 네.
지금 운동 전으로 뿌렸으니까 여기서 나면 진짜 철컹철컹 해야 되거든요. 하고 한 번도 안 빨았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맞아요.
그죠? 한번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네. 괜찮죠?
새거 같아.
네.
오, 전혀 냄새 안 나고 좀 새거 같은 느낌이 나고, 확실히 이거 냄새가 좀 fresh한 느낌이 있네.
음. 음. 아, 이게 좀 가벼운 것 같아요.
어.
오늘부로 원팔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잠깐, 제 냄새 진짜 민감하거든요. 볼게요.
어떡해. 저, 저 한번 맡아볼게요.
아, 잠깐만. 아, 맞다, 맞다.
저.
<laughs> 안에 온도가 아주 뜨끈뜨끈하고 혹시 모르니까 제가 아, 일단 무기는 준비해 놓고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야, 씨. <laughs> 운동을 열심히 한 냄새가 난다, 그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발냄새가 안 나요.
진짜요?
넌 발에 땀이 안 나.
<laughs> 무슨 소리?
겨드랑이에서 나. 우와.
<laughs> 굉장히 자신 있게.
아, 근데 저는 진짜 자신 있는 게 이건 일단 쓴 건데
네. 네. 네.
안 나죠?
안 나네?
어.
그냥 뜨끈한 열기만 나고.
어, <laughs> 뜨끈뜨끈 안 뿌린 곳.
응, 어, 나만 죽을 순 없지. <laughs> 아니, 거의 먹는 거 아니죠?
좀 나네. 모델님은 이 제품 어떤 것 같아요?
운동 전후로 뿌려주니까 되게 뽀송뽀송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회색 제품은 보니까 시간이 칠십이 시간 발냄새 제거랑 보송 케어가 된다고 하고,
흰색은 사십팔 시간 발냄새 제거랑 쿨링 케어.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 중에 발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이나 발냄새가 조금 고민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안녕.